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날마다 풍성하게 넘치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은혜가 날마다 풍성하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안에서 날마다 새롭게 변화됨을 하나님 앞에 경험한다고 고백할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의 과정들마다 주님께서 능력도 더하시고 은혜도 더하셔서 우리의 삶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하나님 우리의 삶을 깊이 만지시고 그 삶으로 관통하여 들어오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도 더하여 주시고 그래서 주님의 사랑이 크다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기꺼이 내어드리는 일에 하나님 또한 부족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과 우리 사이에 이러한 어, 사랑의 선순환이 늘 일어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어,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은 목소리를 읽도록 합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부터 십오 절입니다. 함께 읽죠. 시작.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셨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노라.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내가 명령으로 하는 말이 아니요 오직 다른 이들의 간절함을 가지고 너희의 사랑의 진실함을 증명하고자 함이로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 일에 관하여 나의 뜻을 알리노니 이 일은 너희에게 유익함이라. 너희가 일 년 전에 행하기를 먼저 시작할 뿐 아니라 원하기도 하였은즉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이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연보에 관한 이야기가 팔 장과 구 장 두 장의 말씀에서 우리에게 전해집니다. 어제 종교 목사님이 저에게 갑자기 메시지를 보내셨더라고요. 목사님, 헌금과 연보의 차이가 무엇인가요? 이렇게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갑작스럽게 왜 그러실까? 혹시 목장 식구 중에 누가 질문을 하셨는가? 라는 생각에 이제 제 생각을 전해드렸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 <laughs> 어, 주일날, 토요일날 전해야 되는 말씀이 연보에 관한 말씀이신 것 같습니다. <laughs> 팔 장과 구 장의 말씀이 이 연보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이 연보라는 말과 헌금이라는 말은 어떤 차이가 있는가? 어, 여러분, 나누려면 나눌 수는 있습니다. 헌금은 말로 그대로 하면 돈을 드린다라는 이야기고 돈을 바친다라는 이야기고, 연보라는 말은 나누어서 돕는다라는 말이에요. 그 말 이제 한자 의미 자체가 나누어서 돕는다라는, 내놓아서 돕는다라는 게 이제 연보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연보라는 말이 더 좋아요. 돈을 바친다라는 말보다는 내가 놓아 돕는다라는 말이 더 좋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또 어떤 분들은 그렇기 때문에 헌금이라는 말이 더 좋다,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라는 의미가 더 좋다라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두 개는 여러분 크게 뭐 차이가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으셔, 않으셔도 되는 두 가지 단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쨌든 오늘의 말씀은 연보 또는 헌금에 관한 이야기를 우리에게 하고 있는데, 먼저 여러분이 한 가지 기억하셔야 될 것은 오늘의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라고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라는 말을 가지고 어떻게 구별하나 하면, 이제 예전에 저희가 다니던 교회 목사님도 그랬었지만 힘에 지나도록 헌금을 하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헌금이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것 정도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나의 힘에 지나게 헌금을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헌금을 더 아름답게 받으십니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의 본문을 아무리 읽고 또 살펴보아도 우리에게 힘에 지나도록 헌금을 하는 게 맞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게 너무너무 분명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성경을 바라볼 때 성경은 두 가지로 구분을 할 수 있다라고 생명의 삶을 할 때 말씀을 드립니다. 성경은 description과 prescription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한번 이렇게 기억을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description은 우리말로는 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까? description은 우리말로 번역을 하면 묘사라고 번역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은 결국 그때에는 이렇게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Prescription은 뭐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 하면 우리말로 번역하면 처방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처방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렇게 하십시오 라는 말이 바로 처방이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성경은 description과 prescription으로 어, 이 나누어서 생각을 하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prescription으로 되어 있는 것을 어, 지금 우리가 이 사는 삶 속에서 살아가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예요. 하나님이 처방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하지만 description으로 이야기하는 것을 지금 우리 prescription으로 알고 살아가는 것은 생각보다 좀 힘든 신앙생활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은 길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그런 거죠. 구약 성경을 바라보면 전쟁에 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렇죠? 믿지 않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살고 있던, 죄 지은 사람들이 살고 있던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그 땅 사람들과 전쟁을 하고, 그리고 그 땅에 있는 사람들을 도륙하는 그런 장면들이 성경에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러한 말씀이 성경에 나타났다, 나타났기 때문에 우리도 전쟁을 해야 합니다 라고 이야기하기 시작을 하면 이것은 우리가 description을 prescription으로 잘못 보고 있다는 것을, 그것에 대한 대표적인 예가 되는 것이죠. 그거는 그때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때는 어쩔 수 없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그렇게 명령하실 수밖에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전쟁의 하나님이라기보다는 평화의 하나님이신 분이 맞다라는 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되는 거지요.
이 description과 prescription을 잘못 또 이해할 수 있을 만한 대표적인 구절이 신약 성경 속에서 초대교회가 살아가던 삶의 모습을 바라보는 그 과정 속에서도 우리는 이 두 가지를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초대교회가 살아가는 모습 속에서 우리가 어떤 모습을 바라보나 하면 성도들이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팔아가지고 사도들의 발 앞에 놓고, 그러니까 그 사도들이 그것을 받아서 사람들에게 나누어주는 이런 모습이 있지요. 그렇죠? 이러한 모습들이 처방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도 오늘 가서 가지고 계시는 차를 파시고 집을 파시고 다 가지고 오셔서 제 발 앞에 가져오십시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description을 prescription으로 잘못 보았기 때문에 할 수밖에 없는 이야기인 거죠. 여러분, 그런 이야기 하시는 분 있으면 멀리 떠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은 아, 여기 아니구나 생각하고 멀리 떠나시는 게 좋아요. 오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의 말씀도 여러분이 쭉 읽어보면 처음에 어떤 이야기로 시작을 하면 일 절에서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마케도냐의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마케도냐가 어떤 지역인지를 조금 생각해 보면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좀 더 편해요. 우리가 지난번에 이야기했듯이 마케도냐 지역은 빌립보, 이, 이 데살로니가 그리고 베레아가 있던 그곳이, 그곳이 마케도니아 지역이라 그랬습니다. 지금은 유럽에 있는 곳으로 보면 좀 그 그리스가 있는 유럽에, 유럽에 있는 그 그리스 반도, 발칸 반도의 북쪽을 이야기하는 셈이 되는 거죠. 그런 곳들이 이제 그때 당시에는 마케도니아 주가 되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가 있는 곳은 아가야라는 주라 그랬습니다. 마케도니아의 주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지금 아가야에 있는 어떤 교회를 놓고 고린도 교회에게 누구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마케도니아에서 일어났던 일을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마케도니아 교회들, 그러니까 뭐 빌립보 교회나 그렇지 않으면 데살로니가 교회나 안 그러면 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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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베레아 교회, 이런 교회들이 되겠죠. 그렇죠? 특별히 여기에서는 아마 데살로니가 교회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쨌든 그, 그곳에 이제 주님께서 은혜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을 우리에게 알리는데 그것이 뭔가 하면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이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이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많은 시련도 받고 극심하게 가난한 상황 속에 있었지만 그 안에서 넘치는 기쁨이 있기 때문에 연보를 풍성하게 하기 시작을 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풍성하게 하도록 자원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게 삼 절이죠. 그래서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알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이 은혜와 성도 섬기는 일에 참여함에 대하여 우리에게 간절히 구하니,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들에게 그렇게 하라고 이야기하는 게 절대 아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힘에 지나도록 가난한 가운데, 극심한 가난 가운데 힘에 지나도록 헌금을 하는 것을, 연보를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지 않으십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 속에서 그들 안에 있는 넘치는 기쁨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먼저 간절히 자원해서 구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이게 좀 특별한 상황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좀 특별한 상황이 그들에게 벌어졌다. 그리고 오 절에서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말이 이렇게 조금 고상하게 표현되어 있지만 이거는 뭐를 이야기하나 하면 우리가 그분들에게 이제 그분들이 굉장히 극심한 가난 속에 있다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사도 바울은 뭐를 걷고 있는 상황이었나 하면 예루살렘 교회가 이때 지진으로 인해서 너무너무 힘든 상황 속에 있었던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지진 때문에 너무 어렵고 힘든 상황에 있던 예루살렘 교인들을 돕기 위해서 이방, 이방 교인들에게 좀 구제헌금을 좀 주십시오라고 이 구제헌금을 이렇게 걷고 있는 그런 중이었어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데살, 이제 아마 데살로니가일 것 같은데, 왜냐하면 극심한 가난에 있었던 교회가 데살로니가 교회였거든요. 그리고 극심한 환난 속에 있었던 교회도 그렇고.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를, 교회를 향해서도 이제 이 정도만 하실 수 있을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던 그것보다 더 많은 헌금을 우리에게 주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게 오 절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이거는 사도 바울이 바랐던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야기하셨던 것도 아니고 이들은 그들이 그렇게 하였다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보면서 여러분, 그래, 역시 하나님께 헌금을 할 때는 나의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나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아서 내 주님께 바쳐야지. 여러분, 그렇게 받아들이시면 <laughs> 이게 description을 prescription으로 잘못 보는 그런 방, 어, 그런 우를 범하게 될지도 모릅니다. 물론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기도 하시겠지만, 하지만 우리의 삶이 훨씬 더 걸어가야 되는 일이 힘들어지는 경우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육 절의 말씀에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러므로 우리가 디도를 권하여 그가 이미 너희 가운데서 시작하였은즉 이 은혜를 그대로 성취하게 하라 하였더라. 이거 뭘 말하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그, 그 이미 너희 가운데서 말하는 너희는 누구를 말하는 걸까요? 당연히 어, 이, 이, 그, 그쪽에 있는 데살로니가에 있는, 그러니까 마케도니아에 있는 교회들을 향한, 향해서 하는 이야기겠죠. 그렇죠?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이미 그런 마음을 주셨다면 그러면 그 은혜를 그대로 성취해라. 다시 말해서 너희가 원하는 대로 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 어쩔 수 없이 내가 그들에게 허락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육 절까지의 말씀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좀 특별한 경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특별한 말씀, 그때 마케도니아에서 일어났던 이 특별한 상황을 놓고 우리가 살고 있는 삶 속에서, 그러니 여러분, 여러분도 가난하든 부유하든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것에 너무나 많은 것을 감당하지 못할 만큼을 힘에 지나게 하나님께 여러분 이렇게 헌금의 원칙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너무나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를 어디서 확인을 할 수 있냐면 어, 십이 절 말씀, 십일 절의 말씀과 십이 절의 말씀, 이 말씀에서 우리가 다시 분명히 확인하는 것 같아요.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이 원하던 것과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할 마음만 있으면 있는 대로 받으실 터요 없는 것은 받지 아니하시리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마음속에 자원이 있어서 그것을 하는 것에 대해서는 어쩔 수 없습니다. 이 말씀은 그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여러분이 할 마음이 없을 때는 하나님도 안 받으셔도 되니까 하나님이 뭐 여러분 거 받아서 뭐 크게 부자가 되시겠다고 그러시는, 그러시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이렇게 힘에 지나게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원하는 것은 아닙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 바로 요 말씀이 되는 거죠. 헌금을 이야기할 때 우리는 반드시 내가 가지고 있는 얼마나 많은 것을 주님께 드리는가, 우리가 이것으로 하나님 앞에 이야기하기 시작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얼마나 많은 액수를, 얼마나 많은 부분을, 이것이 아니라 헌금을 이야기할 때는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꼭 세 가지의 원칙만 기억하십시다. 다른 거 다 잊어버리시고요. 헌금은 세 가지의 원칙을 따라서 한다. 내가 이것만 지킨다 라고 생각을 하시고 걸어가시면 됩니다. 헌금의 첫 번째 원칙은 뭔가 하면 나는 매주 헌금하겠다. 말씀이 우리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주, 어, 이 안식 후 첫날 모일 때마다 사람들이 헌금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나는 매주 헌금을 하겠다. 두 번째로는 나의 수입에 따라서 나의 수입에 따라서 내가 십 년 전에도 십 불이었고 지금도 십 불이다 그러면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십 불이 작은 돈이기 때문에 그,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하지만 이게 전혀 변화가 없다. 물론 나의 수입이 전혀 변화가 없었다면 너무나 괜찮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수입이 자라났는데 나는 여전히 헌금은 똑같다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한 번쯤 우리의 헌금 생활을 돌아볼 필요는 있습니다. 우리의 그거에 따라 수입에 따라서 우리의 벌이에 따라서 거기에 맞도록 헌금을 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래서 헌금은 퍼센트로 하는 게 맞아요. 헌금을 퍼센트로 한다는 거 이야기를 하면은 드디어 드디어 저 인간이 십일조를 이야기할 때가 되었구나, 돈 내놓으라는 이야기를 하는구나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십일조는 우리 헌금의 목표다, 마지막에 완성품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이 일 퍼센트, 일 퍼센트도 힘드시면 영 점 오 퍼센트, 이런 데서부터 시작을 했다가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앞에 나의 씨앗을 들여봤는데 하나님께서 내 삶을 더 풍성하게 만들어 주시네. 감사하네. 그러면 조금 더 해도 괜찮을까? 이러면서 우리의 삶에서 헌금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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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에 대한 신뢰 안에서 자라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 앞에서 내 삶에 있는 내, 내가 가지고 있는 벌이의 이, 이 비율대로 그거, 이, 그거에 따라서 내 벌이에 따라서 내 하나님 앞에 헌금을 드리되 우리의 마지막 딱 도달점이 십일조를 내가 하고 있다라는 것까지 딱 가면 우리는 우리의 헌금이 완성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큰 무리가 없습니다. 그게 두 번째, 벌이에 따라서 한다. 수입에 따라서 한다. 세 번째는 뭔가 하면 미리 준비한다. 이겁니다. 미리 준비한다. 헌금 봉투 반드시 먼저 가져가셔가지고요. 집에서 전날 좀 준비를 해서 가져오시면 저는 진짜 좋겠어요. 아침에라도 꼭 준비를 해서 오시면 좋겠어요. 교회에 와서 준비를 하시고 봉투를 적으셔도 뭐 하나님께서 왜 받지 않으시겠습니까? 하지만 내가 나의 감사한 마음들을 거기에 꼭 담아서 감사, 가능하면 감사 제목을 좀 적어보셔도 더 좋을 것 같아요. 작은 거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내가 생각할 때 작은 거라고 해도 괜찮아요. 하나님 앞에는 얼마나 큰 일인지 모르거든요. 내가 나의 내 마음을 꾹꾹 담아서 거기에 주님, 내가 일주일간 살아갔던 삶의 삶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라고 이야기해서 내 감사한 마음을 담고 그리고 그것을 미리 준비해서 주일날 왔을 때는 예배에 들어오기 전에 나의 감사의 기도 잠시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고 예배, 예배당으로 들어올 수 있는 이러한 세 가지의 원칙만 지켜내면 우리는 헌금으로 충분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헌금의 원칙은 힘에 지나도록 하는 것. 여러분, 이게 헌금의 원칙이 아니에요. 사도 바울도 오늘 계속해서 그 이야기를 하잖아요. 이것은 그분들에게 있었던 일이고 나도 어쩔 수 없이 허락한 일이지 이것이 너희가 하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는 걸 계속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런 것이 아니라 헌금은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우리의 삶에 얼마나 많은 부분을 드리느냐 이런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헌금의 세 가지의 원칙. 내가 매주 하겠다. 내가 나의 수입에 따라서 하겠다. 내가 어, 이 미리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겠다. 이 세 가지의 원칙을 하나님 앞에 바르게 지켜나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과 연보를 얼마나 아름답게 받으실지 모릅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금 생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일이지만 하나님 앞에 굉장히 큰 일이 됩니다.
주일 아침에 바쁘게 바쁘게 준비해서 교회에 오시잖아요. 그렇죠? 어쩔 수 없다는 걸 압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예배 드려 볼 수 있는 그 예배를 내가 미리 좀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살아가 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어갔으면 정말로 좋겠어요. 헌금의 세 가지 원칙, 여러분 이거 꼭 지켜서 하나님 앞에 헌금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 앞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헌금의 원칙들이 지켜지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 먼저 심는 이 심는 씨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에 맺어지는 열매가 더 풍성해지는 역사로 하나님 앞에 걸어가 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이 헌금의 원칙이고요. 그리고 오늘의 말씀에서 한 가지 더 이야기하는 것은 뭔가 하면 십삼 절 말씀 더 이야기를 하는 부분인데요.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이제 너희의 넉넉한 것으로 그들의 부족한 것을 보충함은 후에 그들의 넉넉한 것으로 너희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여 균등하게 하려 함이라. 구절의 말씀에서도 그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요하신 이로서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인해 말미암아 너희를 부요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의 연보가, 우리의 헌금이 쓰여지는 방향이 어디인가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사회가 균등하게 되는 방향으로 우리는 우리의 헌금이 사용되는 것이 맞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균등하게 되는 방향. 정말 힘들고 어려운 분들에게 그것들이, 그거, 그런 분들이 우리 주변에 계시는 분들일 수도 있고, 또는 또 다른 나라에서 복음을 전하시는 분들일 수도 있고, 다 여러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분들이 살아가는 삶이 하나님 앞에 조금 더 편해질 수 있기 위해서 우리의 연보가 사용이 되고, 그리고 그렇게 사용되는 연보가, 우리가, 우리의 연보가 사용되는 것들을 통해서 또한 그분들을 통해서 우리가 또한 필요할 때가 된다면 그분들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도움을 받게 되고 하는 이런 방향으로 걸어가는 것, 그게 바로 연보가 가지고 있는 이 연보가 어디에 쓰여야 하는가라는 것에 대한 대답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연보를 온전하게 사용하는 것, 이런 것들은 정말로 우리가 함께 또 고민하면서 나아가야 될 부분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일단 먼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할 때, 주님, 제가 연보하는, 헌금하는 세 가지 원칙을 지키면서 헌금하겠습니다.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좀 분명하게 하고 걸어갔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한 가지만 더 부탁드릴 것은, 여러분 절대로 힘에 지나게 헌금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힘에 지나게 헌금을 하셔서 여러분의 삶이 힘들어지는 곳까지 걸어가는 것, 하나님께서 그것을 물론 기뻐 받으실 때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목사로서 여러분에게 그렇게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다시 한번 그렇게는 하지 않으셨으면 더 좋겠다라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헌금을 할 때 세 가지 원칙 딱 지켜서 하나님 앞에 헌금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자꾸 반복하면 좋으니까 이런 것들은 내가 매주 헌금을 하겠다. 그리고 내가 하나님 앞에 수입에 따라서 헌금을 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미리 준비해서 헌금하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헌금의 세 가지 원칙을 꼭 지키셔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 앞에서 이 은혜의 장, 헌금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장 안으로 저와 여러분이 좀 들어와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같이 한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죠. 사랑하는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헌금이 하나님 얼마나 많이 하는가, 어, 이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에게 주신 헌금의 원칙을 지키며 헌금하는가, 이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러니 주님, 이제부터는 어, 지금까지 그래왔으면 더욱 감사하고 앞으로 이제부터라도 주님, 제가 매주 헌금하며 살아가겠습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수입에 따라서 헌금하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제가 십일조까지 걸어갈 수 있는 곳까지 걸어가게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미리 준비하여서 하나님 앞에 헌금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이여, 이 세 가지의 원칙을 온전히 지키며 우리 하나님 앞에 헌금하고 연보해서 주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일이 하나님 앞에 큰 은혜가 되고 우리의 삶에도 큰 기쁨이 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도록 주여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